얘들아 안녕? 음, C단계 십 호 매일매일 열 문제씩 수학 문제를 풀면서 수학 실력도 다지고 생각하는 힘도 기르는 시간입니다. 시작해볼게요. 일 번. 자, 일 번 문제는 자연수 혼합 계산이네요. 그쵸? 음, 자연수가 뭔지 우리 같이 얘기해봤나? 기억나나? 자연수는 셀 수 있는 수였죠. 그리고 세는 것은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일씩 커지는 수, 자연수. 자연수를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이렇게 분류하죠. 한 자릿수는 숫자 하나 가지고 나타내어지는 수, 그렇죠? 음, 구까지의 수겠죠. 그다음 두 자릿수는 십부터 구십구까지, 세 자릿수는 백부터 시작되는 구백구십구까지의 수가 세 자릿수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맨 앞에는 세 자릿수, 그죠? 그 다음에 두 자릿수, 두 자릿수가 섞여 있는데 더하기 빼기가 또 섞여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 잠깐 생각 좀 해봐. 아, 어떻게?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좋아. 앞에서부터 차근차근도 좋고. 뭐 더 좋은 방법은 없나? 또 늘 생각도 해보라고 했죠. 자, 생각 좀 해볼까요? 시작해볼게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하는 방법은 다들 너무나 잘 아는 방법이고 잘 쓰는 방법이니까 선생님은 한번 우리가 그동안 익혔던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앞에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앞에 두 수를 더해볼까요? 육백사십삼이 나왔군요. 그렇죠? 음, 육백사십삼에서 육십구를 빼야 되는데 받아내림도 있고 그래서 그냥 사십삼을 먼저 빼게요. 사십삼 먼저 빼고 이십육을 빼면 육십구 빼는 거랑 같지 않을까요? 똑같겠죠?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육백에서 이십육을 빼는 셈이네요. 빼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오백, 백을 빼버리고 이십육에 백보수 칠십사를 가지고 오면 계산 끝. 그죠? 오백칠십사 찾았습니다. 아, 우리가 수학책에서 이 학년 때도 해봤죠. 여러 가지 뺄셈, 여러 가지 덧셈, 그쵸? 그런 거를 우리가 배우고 익혔던 거를 문제 풀면서 자꾸 써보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방법을 아는데 그중에서 제일 이 문제에 어울리는 방법, 제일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자꾸 찾자고요. 어, 수학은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과목이잖아요. 그쵸? 네. 어떤 친구는 또 이 문제를 이렇게 풀더라고.
한번 보여줘 볼까요? 음, 선생님 저는 육백십팔에서 그냥 백을 뺄래요. 이렇게 백을 빼는데 육십구를 빼야 되는데 백을 뺐으니까 삼십일을 돌려주면 되죠. 그리고 이십오 남은 이십오 더해줄게요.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좋지요. 이 방법도 괜찮아. 그치? 어, 백을 뺐으니까 오백십팔이 남았을 거고 얘네 둘을 더하면 얼마니? 오십육이네. 아, 그렇게 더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네, 나옵니다. 이렇게요. 그쵸? 네. 자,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안다고 하는 것은 음, 여러 가지 길을 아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봤으니 두 번째 문제 또 도전해 볼까요? 자, 도전. 두 번째 문제로 가봅시다. 어? 이번에는 어떻게? 빼기 곱하기가 섞여 있는데? 음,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자 했니? 곱하기는 묶음이죠. 이백오십육의 세 배는 이백오십육을 세 번 더한 수, 그런 말이잖아. 그치? 묶음이죠. 그래서 묶어서 계산해요. 곱하기는. 네. 만 이천에서 오, 다섯 자릿수 나왔다. 그치? 다섯 자릿수. 다섯 자릿수라고 해서 겁먹는 거 아니야. 그치? 왜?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그치? 자, 다섯 자릿수에서 이백오십육의 세 배를 빼는 거야. 이백오십육 더하기 이백오십육 더하기 이백오십육을 빼는 거지. 그러면은 곱하기 먼저 계산해야겠네. 맞지? 자, 계산 들어갑니다. 만 이천은 그대로 둡시다. 그죠? 만 이천에서 빼는데 이백오십육의 세 배를 꼭 세로로 하지 않아도 한번 뭐 볼까? 이백오십육이라는 수는 보니까 이백오십과 육을 더한 수 맞지? 응, 이백오십과 육을 더한 수야. 그리고 그것의 세 배래. 이백오십, 이백오십의 세 배는 여러분들 계산이 금방 될 것 같아서 갈라서 생각해 보게요. 자, 이백오십육의 세 배는 얼마야? 칠백오십이지? 칠백오십 빼고 그 다음에 육삼십팔, 그치? 육삼십팔, 십팔도 빼고 모아서 한꺼번에 빼면 되겠네. 그치? 모아서 한꺼번에 빼. 뭐 세로 셈을 해도 같은 결과 나오죠? 자, 그러면 만 이천에서 칠백육십팔을 빼는 거지. 칠백육십팔을 빼려고 봤더니 받아내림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있어. 우리는 뭐 이렇게 받아내림이 너무 여러 번 번거롭게 있으면 어떻게 했지? 그냥 많이 빼버리는 거지. 아, 천을 빼버리는 거지. 그리고 천보수만큼 받아오면 되겠네. 그치? 이백삼십이 천보수. 자, 그래서 얼마? 만 천이백삼십이 이렇게 답을 얻었습니다. 그쵸? 네.
보수가 우리가 연습을 일 학년 때 많이 했기 때문에 보수 연습은 따로 안 해도 되지? 음, 너네가 공, 같이 공부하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잘 했기 때문에, 그치? 자, 봐봐. 십 보수는 모아서 십이 되는 수잖아. 삼과 칠을 모으면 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십 가르기 했었지. 자, 그럼 백 가르기는 어떤 식으로 했었어? 백 가르기는 어, 구십과 십을 모으면 백이 돼요. 이렇게 했었고, 그쵸? 어, 그리고 또 천이라고 하는 수는, 천이라고 하는 수는 구백과 백을 모으면 또 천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백보수, 천보수 연습했던 거 잠깐 복습하자면, 예를 들어서 칠십, 칠백육십팔 해봐. 칠백육십팔의 천보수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했었어? 구백과 백을 모으면 천이 되는데, 그치? 구백과 백을 모으면 천이 되는데, 천이 되는 칠백육십팔의 짝꿍수 보수는 어떻게? 구백 먼저 만들고, 백의 자릿수 구백 만들고, 여기 구백 있잖아, 그치? 구백 만들고 백 만들면 되는 거지. 구백 만들기 위해서 이백 필요해요, 백의 자리. 그 다음에 뒤에 육십팔은 백 만들기 위해서 삼십이가 필요해요. 이렇게, 그치? 구백 만들고 백 만들고. 그러면 천이 딱 되잖아. 그치? 천보수 기억나죠? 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음, 이번에는 나눗셈 문제. 그런데 아, 나누어지는 수. 앞에 나누어지는 수가 계산을 해야 되는 덧셈식으로 나왔고, 자, 나누기 오라는 것은 뭘까요? 나누기 오는 이십팔과 사십사를 더한 수, 수 안에 오가 몇 번 들었어요? 라고 묻는 거죠. 그죠? 오를 몇 번 뺄 수 있어요? 라고 묻는 거죠. 네, 그렇다면 우리는 계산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어떻게요? 어, 이십팔과 사십사는 모았더니 육십과 십이를 모은 거니까 칠십이에요. 그냥 간단해서 끼리끼리 계산했어요. 자, 칠십이를 오로 나눴어요. 칠십이 속에 오가 몇 번 들었을까요? 음, 세로셈 할 수도 있고요. 세로셈 해봐요. 자, 칠십이 나누기 오. 자, 칠십이 속에 오 몇 번 들었니? 우리는 몫에도 자릿값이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알고 있죠? 자, 몫의 자릿값이에요. 몫의 자릿값. 십오 자리 위에 몫의 십오 자리 수를 쓰고 일 자리 위에 몫의 일 자리를 쓸 거예요. 그렇죠? 몫에도 자릿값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가끔 그런 거 막 무시하고 아무렇게나 쓰던데 그러지 말고 몫에도 자릿값이 있으니까 자릿값을 지켜주세요. 자, 그러면 몫의 십오 자리에 일을 썼다는 거는 열 번 들었습니다. 그런 뜻이지. 그래서 십오 자리 수를 먼저 볼 거예요. 칠십 안에 오는 열 번 들었지. 자, 열 번 들었지? 그래서 열 번 들었습니다. 그러면 오십을 빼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주로 여기에, 여기에 십, 어차피 십을 곱하는 거라 뒤에 있는 영은 있지만 생략해서 쓰죠.
잘 안 쓰고 생략해서 씁니다. 생략해서 써도 돼서 그렇죠. 그죠? 자, 그러면 이십 남았죠? 십오 자릿수 이십, 그리고 이가 남아서 낮게 이가, 그죠? 일 자릿수 이가 남았어. 이십이 속에는 오가 딱 네 번 들었죠? 그래서 네 번, 오, 사, 이십 뺐더니 뭐가 남았어? 이가 남았네? 그쵸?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 지금 얘가 몫이 되는 거지. 십사가 이 나눗셈의 몫이 되고 이 이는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쵸? 네. 칠십이 속에 오는 열네 번 들어있고요. 이가 남았습니다. 이거지. 그치? 누구나 다 잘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 이 나눗셈이 잘 됐나? 라고 한번 검산을 해볼 때 어떻게 해요? 나누는 수 오 곱하기 오가 열네 번 들었다 했으니까 오 곱하기 몫. 그죠? 그리고 남은, 남는 수 나머지 이 더해보는 거죠. 그랬더니 아, 얘는 칠십이고 얘는 이니까 모으니까 칠십이가 되었네요. 그러면 우리는 나눗셈을 아주 잘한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나눗셈이 잘 됐는지도 확인하는 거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검산식이라고 하죠. 내 나눗셈이 잘 됐나? 검사해보는 식, 검산식. 어떻게? 나누는 수에다가 몫을 곱하고 나머지를 더해서 그 결과 뭐가 나와야 돼? 나누어지는 수가 나와야지, 그치? 음, 그치? 이렇게 검산식까지 잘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문제 또 가죠. 그 다음 문제 뭐가 있지? 어? 이번에는 나눗셈식이다. 그런데 세 자리 나누기 한 자리네요. 그러면 세 자리 나누기 한 자리는 쉽지요. 그냥 이거는 굉장히 쉬워서 눈으로도 되겠어. 왜 그러냐면 육백구십삼이라고 하는 수는 원래 뭐야? 육백에다가 우리가 이거를 쫙 펼쳐놓으면 육백에다가 구십에다가 삼을 더한 수잖아요. 그쵸? 그거 얘를 삼으로 똑같이 나눈다는 거야. 다행히 딱 보니까 뭐예요? 어머, 육백구십삼 다 삼으로 나누어지는 수인 거야. 그러니 어, 그러니 쉽다고 한 거야. 아, 육백 속에 삼이 이백 번 들어있잖아요. 그쵸? 어, 이백 번. 그래서 이백 번. 그죠? 구십 속에 삼이 삼십 번 들어있잖아요. 삼 속에 삼은 한 번 들어있잖아. 모으니까 이백삼십일이지. 그치? 음, 아주 쉬운 계산이죠. 자, 일부러 선생님이 사실은 좀 펼쳐서 몫의 자릿값까지 좀 보게 했고요. 원래 우리 계산은 아까처럼 하면은 어떻게? 육백구십삼 나누기 삼 그러면 몫의 백의 자리라고요. 몫의 십의 자리, 몫의 일의 자리, 몫의 백의 자리에 이를 하면 삼이 이백 번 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백 번 빼주고 그리고 구십이 내려왔죠. 구십이 내려왔어. <clears throat> 십의 자리, 몫의 십의 자리까지 보기 위해서 십의 자리를 결정하기 위해서 십의 자리만 볼 거야. 이제 그래서 삼, 삼은 구, 몫의 십의 자리에 삼은 삼십 번 들었다는 뜻인 거야, 사실은. 그래서 구십만큼을 빼줘요. 자리값 잘 봐. 자, 구십, 십의 자리 계산 끝났어. 자, 일의 자리 남았어. 그럼 몫의 일의 자리에 한 번 들었어요. 라고 해주고 계산 끝. 이렇게. 그죠? 몫에도 자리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리값을 잘 보고 계산합시다. 아, 알겠죠? 네, 쉬운 문제로 이렇게 몫의 자리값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어, 오 번 문제는 뭐지? 오 번 문제는 나눗셈인데, 어, 나누는 수는 삼이고, 몫은 이백오고, 나머지는 일이래. 오, 나누는 수 알려줬어. 몫도 알려줬지. 나머지 알려줬지. 그러면서 원래 얼마가 있어요? 라고 묻는 문제야. 그러면 우리 아까 이런 문제를 대비해서 <laughs> 대비한 것처럼 준비했지. 어떻게? 나누는 수 삼이 이백오 번 들어있고 그거보다 일 큰 수예요. 일이 남아, 남는 수예요. 그게 처음 수예요. 그런 얘기죠. 그러면 우리 좀 전에 연습했던 검산식으로 이 문제를 금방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모라고 하는 수는 원래 처음에 있던 그 수는 뭐야? 삼이 이백오 번 들어있고 삼을 이백오 번 뺄 수 있고 그리고 일이 남는 수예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계산해 볼까? 아, 이백이 세 번이면 육백, 그죠? 삼, 오, 십오, 육백십오에 일 더하는 거였네. 그쵸? 그래서 육백십육. 그쵸? 네, 육백십육이었던 거네요. 처음 수가. 아, 육백십육을 나누었군요. 네, 쉽죠? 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오 번까지 벌써 문제 끝났네. 자, 잘 따라와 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육 번 문제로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만요.